씨발년들아, 이 개같은 년들아. 할아버지가 진정 맞이 안 되니까 좋아. 아, 할머니가 좋아. 할머니가 좋아갖고, 무슨 일은 이년아. 할아버지 진정 맞아야 되니까 할아버지 좋아갖고, 할아버지 진정 맞아야 되니까 좋아갖고, 이년들. 원래 우리 대신 할머니가 이렇게 욕쟁이다, 이 인년들. 이년들아, 반갑구나. 아휴. 아휴. 내가 신령님은 가라. 신령님은 가로 들어서 우리의 동지자 억사같이 불려주고 박사같이 불려주고 받아서 좋기는 좋아도 안쪽으로 가슴 아파, 가슴 아파. 아유, 아유, 나는 할머니가 아니고 우리 엄마, 엄마. 살아생전에도 가요. 내 새끼가 무당에 웬 말이냐. 아, 전생에 무슨 죄가 많아서 남들은 둘도 데리고 살고 셋도 세고 사는데 의지가지 할 수 없는 내 새끼. 이년들아, 니네가 뭘 잘못하기는 내가 우리 엄마가 실려서 우는 거지, 이년들아.
내가 우는 게 아니라 우리 엄마가 우는 거야. 우리 엄마가 딸 불쌍하다고. 우리 엄마가 하는 얘기가 <clears throat> 무슨 놈의 팔자가 무당돼서 아이고 서방 하나 없이 이러고 산다고. 엄마가 실려서 우는 거라고 내 인연들아. 알겠냐고 인연들아. 응? 아니 방송 키자마자 왜 우리 엄마가 실려갖고 이렇게 운대. 응? 아이고 내가 우리 엄마가 실려서 우는 거라고. 우리 엄마가 안 그렇겠냐. 딸내미가 무당을 하고 앉아있으니 얼마나 기가 막히겠니. 응? 니네 부모 같으면 안 그러겠냐? 아휴. 에휴. 미친년아, 풍선쏜 게 뭔 잘못이야, 이년아. 네가 뭔 잘못이야. 잘못이 어딨어, 이년아. 고맙지, 이년아. 더 싸, 이년아. 미친년. 이모가 우는 게 아니고 우리 어머니가 돌아가셨잖아. 우리 어머니가 한대고 원대서, 응. 자기, 어서와. 우리 어머니가 쉽게 말하자면, 새끼가 딸내미 무당하고 있으니, 가슴이 아파서 우는 거. 죄송하니 미친년아. 그래, 맞아. 할머니가, 우는 거지.